우리가 함께 읽을 <clears throat> 본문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에서 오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내내 예고했던 대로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포위당하고 함락당하고 결국에는 패망을 하게 됩니다. 그 황폐한 성읍을 지켜보고 있던 예레미야의 그 애타는 마음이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개된 내용을 보게 되면 어제까지 봤던 일, 이 장은 많이 슬퍼하는 예레미야의 모습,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예루살렘 성, 성, 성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일, 이 장은 주저앉아 있는 느낌입니다. 마치 갑작스럽게 황망한 일을 당했을 때 힘이 없이 그 현실 앞에 주저앉아 있는, 털썩 앉아있는 듯한 그런 어떤 여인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일, 이 장에 보게 되면 모든 것을 잃은 홀로 된 여인의 이미지로 성경은 의인화해서 예루살렘 성읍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삼 장을 지나면서 사 장, 오 장에서는 조금 더 다른 희망적인 성경을 보여줍니다. 어, 특별히, 어, 사 장 이후로는 같은 현실을 다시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지만 일, 이 장과는 다르게 조금 더 현실을 직시하고 직면하면서 끌어안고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잠시 우리 오 장을 보시게 되면 예레미야 애가의 오 장이 어떻게 끝난지를 보시게 되면 우리 이십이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일까요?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시 참으로 크시나이다. 마지막에 이십이 절은 원문은 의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신 겁니까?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정말 크신 겁니까? 이렇게 끝나는 거죠. 기도 가운데 이제는 조금 더 희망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중에도 주시는 소망을 붙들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이런 전개되는 내용들 속에 중심에 서 있는 게 바로 삼 장인데, 삼 장에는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긍휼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십구 절 보시게 되면 오늘 예레미야는 내 고초, 내 재난, 마치 쑥과 담즙을 먹는 듯한 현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의 멸망을, 어, 그냥 방관자로 지켜보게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아픔이라고 말하고 있고, 예루살렘의 고통이 자신의 고통임을 이야기합니다. 선지자로서 그가 느끼는 고통은 하나님의 고통을 대면합니다. 어, 이 땅에 일어나는 참 설명되지 않은 많은 아픔의 일들이 있을 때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셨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밖에 없는 우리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뜻과 그 크신, 예, 지혜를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성경은 적어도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 그 현실 속에서 아파하고 있는 우리를 함께 아파하고 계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홀로코스트라 그러죠. 대량 학살의 현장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비참하게 죽어갈 때 하나님은 뭐 하셨습니까? 라는 질문 앞에 오늘 성경은 다 답을 하고 있지 않지만 적어도 그때 하나님은 같이 아파하셨다, 그곳에 계셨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거를 신학적으로는 고통의 신학이라 그럽니다. 고통의 신학. 하나님이 고통을 받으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어, 무소부지하시고 어, 지혜가 크신 예, 그 하나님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절대성은 우리와 너무 멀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고통의 신학의 핵심은 뭐냐면 음, 설명할 수 없는 그 현실 속에 우리가 홀로 있지 않다. 하나님이 그 사실을 허락하신 그 현실을 어, 당연시 여기시고 어, 그것을 소위 세상말로 고소히 여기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그런 현실에 놓인 우리를, 인류를 아파하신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예레미야 고통을 통해 대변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이십 절에 보면 분명 낙심이 되지만 낙심으로 끝나지 않은 소망의 뭉클뭉클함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이십일 절까지 해서 보게 됩니다. 낙심을 내 마음속에 담아내고 있었는데 소망이 일어난 이유는 뭡니까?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결국 그가 포기하지 않고 있는 근간에는 그 처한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의 끝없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끝없는 긍휼 안에서 그는 그 자신의 현실을 마주한 삶을 다시 재해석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자신을 끝없이 설득하는 거죠. 여러분, 어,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 나에게 먼저 우선적으로 선포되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 주의 긍휼이 내 위에 있다. 이런 고백이 날마다 우리 자신에게 선포되어야 됩니다. 우리 심령은 언제나 우리 자신을 끌어내립니다. 좋았던 마음도 감정도 어느새 식어지거나 또 우리를 침체 가운데로 몰아갑니다. 그 영혼의 침체에 우리가 함께 동반해서 따라가다 보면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동굴 같은 그 깊은 수렁에 우리도 함께 떨어져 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란 구약의 표현은 신약으로 바꿔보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속받은 주의 자녀라. 피값 주고 사신 하나님의 백성이라, 이거를 붙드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예레미야는 소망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그 현실을 이제 수용합니다. 뭐라고 말하죠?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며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그 절망의 현실을 어떻게든 바꿔보려고 했던 마음이 그를 더 괴롭게 했을 겁니다. 원래 우리의 절망은 기대가 꺾일 때 더 큽니다. 애초에 기대 일도 없을 때는 아이, 그런 줄 알지 하고 지나가다가도 뭔가 큰 기대가 있을 때 그것이 안 될 때는 절망은 더 크죠. 예레미야의 마음의 그 수용 속에서는 어, 어쩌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기대감이 있었을 텐데 그것이 온전히 무너진 현실 앞에서의 그 고통은 더 컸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긍휼 아래 다시 한번 현실을 볼 때는 소망을 말합니다. 아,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지. 그래서 잠잠이란 표현이 계속 반복됩니다. 이십팔 절에도 잠잠할 것은, 이것은 체념인가 단념이 아닙니다. 기다림의 고백입니다. 이 시간을 지나 이루실 하나님의 크신 뜻을 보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시간을 지나는 가운데서 힘든 건 맞으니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를 붙들고 있는 삼십삼 절의 고백을 보시게 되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우리가 근심 중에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란 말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이러한 어떤 전개, 주저앉아 있는 여인과 같았던 예레미야가 삼 장을 지나면서는 똑같은 현실을 사 장에서 낱낱이 고백하고 있는데도 이제는 그것을 바라볼 때 조금 더 희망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마주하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비극의 현실은 그대로 여전하지만 그 던져진 상황 속에서 보는 시선이 조금씩 희망의 시선이 되다 보니까 오 장에서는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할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 어쩌면 우리의 신앙 여정에 거듭 반복되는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막상 마주할 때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짐처럼 우리를 짓눌러서 우리를 주저앉게 했던 것들이 가만히 생각해보니 하나님이 계시지. 맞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의 긍휼이 크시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지. 이런 고백을 하면서 다시 현실을 여전히 바뀌지 않는 현실이지만 재조명하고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 나를 두신 것, 내게 멍에를 매게 하신 것, 이 멍에의 무게만큼 자라게 하실 더 깊이가, 깊은, 깊은 신앙의 영역이 있다는 것 다시 생각하면서 일어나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의 구조 속에서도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어제 제가 예레미야 애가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벨론이라는 이름이 직접적으로 한 번도 언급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떠올릴 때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 왜 바벨론이라는 이름을 직접적으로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을까? 이들을 괴롭히는 건 바벨론인데 왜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올까요?
그것은 바벨론을 탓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주권 아래에서 펼쳐진 그 모든 일들 속에 근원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먼저 들어야 된다는 거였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음, 성경을 잠깐 보시게 되면 오 장인데 일 장도 이 장도 사 장도 오 장도 이십이 절로 끝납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절로 끝나요. 이십이 절은 어, 히브리어의 알파벳 숫자입니다. 이거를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 이합체라고 그러죠. 답단체, 두운시. 앞에 있는 글자를 일정한 형식에 맞춰가지고 전체적인 완결성을 부여해서 메시지를 주는 형태, 이 시의 형태입니다. 이 히브리어 형태는 알파벳 순서에 지금 맞추고 우리는 안 보이죠. 그런데 예레미야 애가는 각 장마다 오 장만 제외하고, 그래도 오 장은 이십이 절의 형식이 다 묶여 있습니다만 완결성을 갖추고 있죠. 어쨌든 대부분의 장은 알파벳의 반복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삼 장은 몇 절입니까? 삼 장은 몇 절이죠? 육십육 절. 이건 어떻게 되냐면 알파벳으로 영어식으로 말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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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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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C. 그러니까 이십이 절로 된 시들은 A, B, C, D 이렇게 나가고 있다면 오늘 육십육 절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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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그럼 여러분 평면으로 놓고 보면 절망을 다루고 있는 일, 이 장과 사, 오 장보다 뭐가 월등히 높습니까? 뭐가 지금 월등히 높아요? 하나님의 긍휼을 이야기하고 있는 삼 장이 월등히 높고 있는. 그럼 이거 어떤 그림일까요? 절망을 덮고 있는 현실이 뭘 뚫고 가요? 절망을 뭘로 뚫어요? 하나님의 긍휼로 뚫고 있는. 덮여있는 절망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이 더 웃쏟고 있는, 우뚝 서 있는 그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하나의 어떤 문학적 형식마저도 그 고통의 이야기 중심에 희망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긍휼을 넉하니 자리매김하게 해서 우리 삶의 중심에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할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붙들어 줄 것이고 그것이 절망스러운 현실을 이기게 하는 희망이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개인의 역사도 그렇고 이 땅의 역사도 그렇고 교회의 역사도 그렇고 하나님의 긍휼이 크셨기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네, 속된 말로 진작 망해도 아무 할 말 없는 이 땅의 역사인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여전히 긍휼히 여기시기에 여전히 그래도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개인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목사님은 이렇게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긍휼에 하나님을 이렇게 적용하더라고요. 하나님의 긍휼이 무궁하심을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을, 그리고 아침을 맞이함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날마다 이불이라는 무덤 안에 들어갔다가 그 무덤 앞에 안에서 나오는 매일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불을 덮을 때 무덤에 들어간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불을 덮고 일어날 때 다시 생명이 주어진 부활을 경험해요. 그래서 신학적으로도 우리는 매일 아침에 자고 깨어남은 종말에 우리의 죽음과 부활을 매일 연습하는 거라고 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제 예레미야가 마쳐졌습니다. 전체적인 톤은 절망입니다. 그러나 아주 절망적이지 않은 것은 삼 장부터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의 긍휼이 그 중심에 떡하니 자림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구조적으로도 내용적으로도 우리가 무엇을 더 붙드는 신앙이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도 이 자리에 있는 게 정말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음을 다시 고백하면서 무덤에, 이불의 무덤 안에 들어갔다가 하나님의 긍휼로 다시 부활의 생명으로 눈을 떠 이 아침 이곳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작은 사실에서도 확인된 하나님의 긍휼이 오늘 우리를 붙들고 여전히 설명되지 않는 현실을 바라본 우리의 시선 속에 낙심보다는 묵묵히 잠잠히 그것을 짊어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보고자 하는 소망을 격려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시면 좋겠고, 오늘 우리 심령 속에 숱하게 우리를 아랫자락으로 끌어내리는 절망의 수많은 생각들 속에서도 우리 심령에 이렇게 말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라. 나는 여호와의 기업이라 고백하시면서 오늘도 소망으로 하나님의 긍휼에 힘입어 승리해 가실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 오늘 아침에 시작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